7월 7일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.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8종목입니다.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단타 매매를 한번 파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정해진 시간에만 매매를 합니다. 요 초록색 구간 보이시죠? 요 구간에서만 단타 매매를 진행합니다. 이 구간이 돈이 가장 흐름이 많을 때라 가지고 파동이 많이 생깁니다. 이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시장 주목도를 체크합니다. 이 종목이 지금 오늘 시장에서 얼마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인지 볼 수 있는 지표고요. 빨간색 기준선 위로 이 초록색 기둥들이 올라왔을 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두 가지 조건이죠. 정해진 시간, 그리고 시장 주목도가 일정 기준선 위로 넘어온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화살표에 매수하고 매도화살표에 매도하면 됩니다. 쉽죠? 오늘 첫 번째 종목 현대바이오입니다. 매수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죠. 매수 타점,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줬습니다. 3% 수익입니다. 다음 한컴위드 상한가 들어가서 매수 자리 주지 않았고요. 다음 조이시티 장 막판에 검색기에 잡힌 종목이고요. 매수 신호 나왔고 다음 매도 신호에 정리하시면 됩니다. 다음 스맥입니다. 쇼츠에 나왔던 종목이죠. 매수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. 매수, 매도. 두 번째 자리에서는 보합에서 정리가 됐지만 첫 번째 자리에서 5% 수익을 줬죠. 다음 강원에너지, 이 종목도 쇼츠에 나온 종목이죠. 2%가 넘던 장대음봉이었고요. 다음에서 매수, 매도 2% 수익입니다. 다음 노바렉스 매수 신호 없고요. 다음 BQAI 장 막판에 매수 타점 한번 줬고요. 다음 매도 신호에 정리합니다. 다음 형지글로벌 매수 신호 나왔지만 2%가 넘는 장대음봉이고 시장 주목도도 충족이 되지 않았습니다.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이렇게 쭉 밀립니다. 그래서 10% 정도 밀렸죠. 시장 주목도가 충족되지 않은 종목은 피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. 이게 시장 주목도가 충족이 되지 않은 상태면은 이게 반등이 잘 안 나옵니다. 이렇게 쭉 밀릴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하실 때는 시장 주목도 충족이 됐을 때, 그리고 너무 강한 힘으로 밀리지 않는 종목들만 노려서 하셔도 단타는 절반은 먹고 가는 거예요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